네, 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내일은 오름, 오름주식티비고요. 최근에 디앤디파마텍 주가가 이십삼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왔다가 최근에 십칠만 원, 십육만 원대까지 내려왔잖아요. 일단 좀 불안하신 분들 많을 텐데, 네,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알테오젠이 여러분들 이때 제가 여기 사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이십칠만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올라간다, 걱정하지 마라. 예, 욕을 엄청 먹었습니다. 무슨 근거로 니가 그냥 끝났다, 이거 이거 오만 원 간다 이랬어요. 근데 어때요 지금? 깼잖아요. 이때 제 말 듣고 버티신 분들은 수익 보셨고요. 또 개소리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손절했어요. 그러더니 이 사람들이 손절한 사람들 어디에 들어간지 아세요? 여기 사십오만 원 돌파되니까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수익 보셨을 것 같아요? 아니요. 수익을 못 봤어요. 여기에서 손실난 만큼 복구하겠다고 버티다가 지금 여기까지 또 떨어진 거예요, 알테오젠이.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또 기분 좋은 사진 한 장 보고 가시죠. 네, 여러분들 기분 좋아지시라고, 오늘 행복하시라고 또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 I like you 좋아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구독은 안 눌러주셔도 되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완전 감사하고, 네, 도움이 되시는 분들만 눌러주시고, 네, 좋아요는 돈이 <laughs> 들어가지 않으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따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아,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보시면은 알겠지만 차트가 지금 일단 길잖아요. 자, 여기에서 지금 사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왔잖아요, 여러분들. 저번 달에, 저저저 저번 달에, 네, 주봉이군요. 구월 달이니까 저번 달 맞네요. 예. 그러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고점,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올라갈 때 고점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가격이 비싸서 십만 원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거래량이 천만을 거의 넘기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팔백만이 넘어가면, 주봉상 팔백만이 넘어가면 경계를 해라. 설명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구월 이십이일 이때 주식 이 주에 거래량이 몇 터져요? 구백육십일만 터졌잖아요. 아, 이십만 원짜리 주식이 거래량이 천만이 터졌는데, 여러분들 이십만 원의 거래량이 천만이 터지면요, 여러분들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 시총이 일 점 팔 조예요. 일조 팔천억이라고요. 근데 여기 거래량이요, 이조에 이조. 이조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조 거래량이 터졌다랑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금액이 이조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개인들이 엄청 사고 팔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이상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다행히 얘가 어떻게 됐어요? 얘는 정직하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도 얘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리고 나서 차익 실현이 나왔단 말이에요. 시가까지. 근데 이 안에서 얘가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내려오고 올라왔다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서 뭐 만들어준 거예요? 더블, 더블유 패턴 만들어줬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올라갔잖아요. 자, 지금도 여기까지 내려왔죠. 시가까지 내려왔죠. 기술적 반등 나오고 있죠. 여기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주고 짝꿍댕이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여기를 더, 더 내려서 여기까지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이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슈가 많이 있어요. 이슈가. 여러분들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멧세라, 멧세라 이슈가 있고 이러한 굵직굵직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술 이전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마일스톤에 로열티에 이런 것들이 가득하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금융투자하고 은행하고 기금이 그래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한 영상 보시고 이 부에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지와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저항이라는 거는 쉽게 설명하면 손실자를 말하는 거고, 지지라는 거는 이익자를 뜻해요. 현재 주가가. 그러니까 지지를 받는 데는 여기 보이시는 이 녹색선이 얘는 지지를 받는데, 지금 녹색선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단이 얼마예요? 십육만 원이니까 지금 십칠만 원이라 수익 중이잖아요. 그죠? 저항은 어때요? 여기에서 저항을 받는 데는 지금 이십이만 원이니까 얘네들은 지금 손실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십육만 원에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종목이 이십삼만 원까지 올라갔어. 근데 다시 십육만 원이 왔어. 그러면 여기에서 어, 내가 이따 안 팔아갖고 정리해야겠다 하시는 분이 있어요? 물론 한두 분 있겠죠. 근데 보통 어떻게 해요? 아, 십육만 원인데 다시 이십삼만 원이 왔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이십, 이십만 원에 팔자. 그리고 돈을 더 많이 넣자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십억을 넣었으면 그냥 십억 더 태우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사람 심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리에서 얘가 기술적 반등이 나온 이유가 뭐예요? 지지대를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얘가 주가가 떨어졌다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 이제 고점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더 떨어질까 봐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서 계속 매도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매수한 사람들은 일단 더 안 사, 더 안 사 하는데 왜 안 오르지? 이제 이 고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하루 이틀 삼, 사일 내에 아, 추매한 거 뺄까 말까. 고점에 있는 사람은 아, 그냥 이십만 원, 십칠만 원이면은 한, 한 종목당 오만 원씩 한 사십 퍼센트 손실인데 그냥 손절할까? 이 고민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용을 대충 정리를 해드리면 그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다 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해가 더 빠르실 텐데 얘가 주가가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다음 차익 실현이 나왔죠. 네, 올라왔는데 어때요? 다시 한번 네, 고점에 대한 불안 때문에 내려왔죠. 그리고 얘 양봉이 두 개가 나왔는데 이 양봉이 두 개 들어왔을 때는 거래량이 동반이 됐어요? 안 됐죠. 전혀 동반이 안 됐어요. 실제 거래량이 동반된 데는 어디예요? 여기가 돌파되는 시점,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돌파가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이 추매를 고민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은 할 때가 아니라고요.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은 제일 높은 데가 어디예요? 얘가 제일 높잖아요. 얘도 물론 높지만 얘의 히스토리는 지금 얘로 꺾였단 말이에요. 원래는 홍군이 앞서고 있었는데 청군이 지금 저기 점거를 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캔들이 어디를 돌파할 때 이 청군을 돌파하고 여기 홍군의 고점을 돌파하는 이 자리, 여기가 뭐예요? 매수 타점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자리가 안 오고 흐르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 당연히 방법이 있죠. 뭐냐? 자, 얘가 만약에 현재 자리를 버티지 못하고 여기를 이탈을 하잖아요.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하죠. 그러면 얘는 기준으로서의 자격을 이제 상실한 거예요. 그러면 이 다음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는 라인이 어디가 되냐? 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이 자리 보이시죠? 밑줄 그어볼까요? 십이만 원. 네. 여기까지는 흘러요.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 그러면 여기 십이만 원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가 어떤 거예요? 새로운 지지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신규 매수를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고점에 물린 사람들은 여기 이 자리가 오면은 뭘 하면 돼요? 추매라는 걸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어떤 상황이냐면 쉽게 설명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동전을 던지기 전이에요. 동전을 던져서 앞일까 뒤일까 하는 그 찰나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는 게 맞다 틀리다? 아니다. 지금은 일단 보는 거예요. 동전 던지고 결과 나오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도 늦지 않다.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어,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리는 바이오 유럽 이천이십오에 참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멧세라 임상 이상 데이터 공개를 그때 하는데, 예, 이 MASH 치료제 개발사 인수 열풍이 또 기대감이 고소가 되고 있어서 고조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 관련해서 주가가 다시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최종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이십삼만 원 이상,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매수하고 매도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문자 알림이 선물 받으실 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